자, 이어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top twelve 여덟 번째 선수입니다. 양희석 바리스타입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본인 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PREFER COFFEE 바리스타 양희석입니다.
네, 대회 임하는 각오도 같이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어, 생각지도 못하게 첫 대회 올라와가지고 긴장 많이 했는데 긴장 좀 내려놓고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제 보여주셨던 극이를 한 번 더 보여주시고요. 자, 어제와 동일합니다. 타이머는 본인이 직접 컨트롤해 주시고요. 음악은 저희가 시연 시작과 동시에 틀어드리면 되겠죠?
네.
네, 그리고 심사위원 들어올 때 가볍게 주먹으로 하이파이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양희석 바리스타를 심사할 심사위원 세 분 모시겠습니다. 테크니컬 심사위원회 유정규 심사위원님, 그리고 sensory의 정형용 심사위원님과 임정환 심사위원님, 그리고 심사위원장의 윤선희 심사위원장님께서 계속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자, 양희석 바리스타님, 시연을 위한 준비 모두 마치셨으면 본인이 준비가 다 되었다고 생각이 들 때 타임과 함께 시연 십이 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악 먼저 주세요. 타임! 안녕하세요. 엠비티아이 성격 유형 중 이에스에프피의 성격을 가진 바리스타 양희석입니다. 현대사회에서 자신을 이해하고 타인과 효과적으로 소통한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러한 과정 속에서 엠비티아이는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도구이며 특히 우리가 커피를 즐기고 커피 산업에서 자신만의 역할을 찾아가는데 중요한 가이드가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제가 가진 이에스에프피의 성격 유형은 외향적, 감각적, 감정적, 그리고 인식형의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저는 사람들과의 소통을 즐기고 현실적인 감각과 따뜻한 감정을 바탕으로 행동합니다. 외향적인 성격 덕분에 저는 언제나 활기차고 에너지가 넘치며 이 에너지는 제가 만든 커피 한 잔에도 고스란히 담기죠. 마시는 순간 기분을 환하게 밝히고 활력을 불어넣는 커피를 만들 수 있는 이유죠. 또한 섬세한 감각적 성향은 커피의 미묘한 맛과 향을 정확하게 파악해 이를 최상의 상태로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강점들이 오늘 이 자리에서 어떻게 빛을 발할지 기대해 주시기 바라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시너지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레몬글라스와 청사과로 준비하였으며 레몬글라스는 물과 함께 세 시간 동안 냉침을 하고 청사과는 착즙을 하여 진행하였습니다. 이 두 재료가 어우러진 물은 입안을 상쾌하게 하고 에스프레소의 산미와 단맛을 더욱 부각시켜주는 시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완성된 시너지 음료는 에스프레소를 드시기 전 한 모금 드셔주신 후에 에스프레소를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시각적인 효과입니다. 우리의 뇌는 시각적 정보를 처리하고 해석하는 과정에서 다양한 심리적 현상을 발생시킵니다. 이러한 과정 속에서 뇌는 감정적 반응을 유도하며 이는 노란빛이 따뜻하고 활기찬 느낌을 주는 색으로 긍정적인 에너지와 행복감을 불러옵니다.
이렇게 준비된 시너지를 오늘 사용될 커피와 어우러져 여러분이 더욱 특별하게 느끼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커피는 콜롬비아 세로아술 농장의 hybrid washed 게이샤 커피입니다. 이 커피는 십팔 Brix 이상의 체리를 수확한 후 이십 시간 동안 첫 번째 발효를 진행합니다. 이후 물 없이 pulping된 체리는 삼십오 시간 동안 두 번째 발효를 진행하죠. 이렇게 세척된 parchment는 건조기계에서 사십오 도의 온도로 수분율 십 점 오 퍼센트에 도달하도록 아주 천천히 건조 진행됩니다. 이렇게 완성된 커피는 단맛이 아주 매력적인 커피로 자스민, 레모네이드, 사과와 같이 풍부한 향미로 완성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싱글로 사용하여도 매력적인 커피지만 밝은 향미를 표현하기 위해서는 커피를 한 가지 더 사용하였습니다. 두 번째 커피는 콜롬비아 카우카 지역에 위치한 파라이소 구이 농장의 double anaerobic yellow bourbon 커피입니다. 이 커피는 흔히 맥주광 방식에 사용하는 라거 맥주 효모를 사용하여 발효를 하였으며 특히 열대과일의 망고, 바나나의 향을 강조하는 커피가 단맛이 아주 매력적인 세로아줄과 만나 밸런스 있고 에너지가 넘치는 커피를 한 잔으로 전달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로스팅과 슬레이어 머신만의 테크닉이 필요했습니다. 로스팅은 바니어프 머신을 통해 십 분에 십사 퍼센트 디, 십 분에 십사 퍼센트 develop으로 light roasting하였으며 커피가 가지고 있는 향미를 보존하면서도 달콤한 에스프레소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Degassing을 고려하여 칠 일 전에 로스팅된 커피를 준비하였으며 커피가 가지고 있는 단맛을 끌어내기 위해서는 flat burring 그라인더를 선택하였습니다. 추출 테크닉입니다. 처음에는 강한 압력을 주어 더욱 높은 맛의 복합성을 만들어내며 이후 압력을 낮춰 커피가 가지고 있는 좋은 밸런스를 맞출 수 있었습니다. Dosing량은 세로아줄 칠, 옐로우 버번 삼의 비율로 블렌딩한 커피를 이십일 그램 dosing하여 full brew의 삼십 회 추출과 post infusion 칠 초를 주어 총 사십 그램 추출하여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드시는 커피에서는 medium high의 산미와 medium sweetness, medium low bitterness가 밸런스를 이룹니다. 자몽, 망고, orange peel의 향미와 medium body, creamy한 텍스처가 꿀 같은 단맛과 floral한 after를 길게 느껴지도록 만들어졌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셨을까요? 그럼 다음 코스인 milk beverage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에스에프피의 milk beverage는 고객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커피를 제공하며 그러기 위해서는 lacto-free 우유를 정제 없이 사용하여 사용하였으며 우유에는 단맛과 크레, creamy를 더, <clears throat> 더해주며 긍정적인 산미와 투명성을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밀크 beverage에 사용하는 에스프레소는 전에 추출했던 레시피와 다르게 dosing량 이십이 그램을 사용하여 full brew에 삼십 초에 삼십 그램을 총 삼십 그램 추출하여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연 및 준비 시간 삼 분 남았습니다.
Steaming은 오십오 도의 온도로 에스프레소 일 대 삼의 비율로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노트 부탁드립니다. 오늘 드시는 커피에서는 creamy한 텍스처와 살구, 망고의 flavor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 분 남았습니다.
맛있게 드셨을까요? 이러한 모든 과정은 제가 가진 이에스에프피의 장점과 연결되어 여러분도 이에스에프피의 강점을 살린 커피를 음미하, 음미하며 삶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보세요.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지금까지 프리퍼 커피 바리스타 양희석이었습니다. 타임.
자, 양희석 바리스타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쪽으로 나와서 인터뷰 진행할게요. 물, 물 제가 하나 드릴게요. 잠시만요.
어, 네.
자, 어, 시연을 모두 마치셨어요. 일단 시간은 네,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마친 소감부터 좀 들어볼까요?
네. 어, 약간 첫 대회였는데 생각보다 높게 올라가가지고 기분이 좋았었는데 음. 마지막에 조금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그게 좀 느껴졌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예선전 칠 분에 맞춰서 엄청나게 많은 연습을 하신 게 보였는데 여기 이제 밀크 beverage가 포함된 결선 무대에 올라와 버리니까 여기서 갑자기 멘트가 꼬이기 시작을 하는 게 좀 느껴졌고 중간에 약간 한번 좀 정지하시는 부분이 있었는데 예.
네. 어, 네.
그 저도 이제 오랜 동안 이제 선수분들을 많이 보고 했는데 혹시 대회를 이렇게 준비하시면서 요즘 이제 소위 말하는 요즘 세대들의 감성으로는 가장 어려운 점들이나 혹은 이런 것들이 어떤 것일까요? 대회를 준비하거나 대회를 임하는 부분에 있어서
음, 용기?
용기?
네.
어떤?
용기 있으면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대회 준비하면서 혹시 뭐 많은 또 도움을 받- 받으셨겠지만 보통 이제 샵에서 일을 하시면서 또 대회를 준비하시잖아요.
네.
그럴 때 가장 어려움은 또 뭐예요?
어, 저희는 시간을 여유롭게 잘 줘가지고 좀 준비하는데 수월했었습니다.
어, 네, 네, 알겠습니다. 아무쪼록 본인이 준비하신 모습 다 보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자, 양희석 바리스타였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